네, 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 버스커버스커의 벚꽃 엔딩 간주 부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천천히 띄워드릴게요. 자, 첫 부분에서 물론 이게 이제 그 뭐라 그러죠? 그 풍금? 아니 입으로 부는 걸 뭐라 그러죠? 그런 멜로디언이라는 악기의 소리입니다. 죄송합니다. 제가 잘 악기를 모르는지라. 첫 부분에 3번 줄 9플랫 누르시고 1번 줄 9플랫까지 쭉 못 갖춘 마디로 따 1번 줄 9플랫, 그 다음에 1번 줄 10플랫 9플랫, 그 다음에 2번 줄 12플랫 10플랫 12플랫 두 번. 자, 이때 손가락을 3, 1, 3으로 옮겨도 되겠죠. 이렇게 해도 되지만, 그러고 나서 2번 줄 9플랫, 3번 줄 9플랫. 굉장히 간단합니다. 그 다음에 다시 또 똑같이 하나, 이번에 겹음이에요. 화음 1번 줄 9플랫, 2번 줄 10플랫 하고 이걸 한 번 더 치면서 1번 줄 10플랫, 2번 줄 12플랫, 그래서 세 번째는 1번 줄 9플랫, 2번 줄 9플랫, 그리고 나서 다시 1번 줄 7플랫, 3번 줄 9플랫, 그리고 나서 2번 줄 10플랫, 3번 줄 9플랫, 그리고 나서 1번 줄 7플랫, 2번 줄 9플랫 두 번. 그리고 나서 자, 이렇게 옮겨서 2번 줄 9플랫, 3번 줄 11플랫, 그리고 나서 자, 2번 줄 10플랫, 3번 줄 11플랫, 그리고 3번 줄 9플랫, 1번 줄 12플랫 옥타브. 천천히 해볼게요. 둘, 셋, 넷 이렇게 되겠죠. 자, 전체 연주 한번 띄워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워낙 간단한 것이라 여러분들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고맙습니다. 네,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 벚꽃 엔딩 전체 연주 한번 쭉 훑어볼게요. 벚꽃 엔딩 패턴 하나만 여러분들이 외우시면 전곡 완주가 가능합니다. 물론 100%는 아니지만, 자, 일단 가장 핵심 키포인트인 부분을 5마디부터 간주 부분에 있는 strum 부분을 그대로 인용하면 되겠네요. 아니면은 13마디 그 연주법이니까 똑같아요. 보시면은 바운스 리듬이죠. 쿵, 쿵, 처음에 쿵, 짜자, 쿵, 쿵, 짜자가 되죠. 첫 부분에 쿵 하고 약, 강약, 양약, 강약이 되죠. 약, 강약, 양약, 강약, 약, 강약, 양약, 강약. 자, 두 번째 마디는 양약, 강약, 양약, 강약, 양약, 강약, 양약, 강약. 자, 여기서 약 부분은 저음 부분, 약, 전 치는 게 약하게 치고 전체를 강 부분을 전체를 치는 거예요. 약, 강약, 그 다음에 양약, 강약, 그죠? 약, 강약, 양약, 강약. 그 다음에는 양약, 강약, 양약, 강약 그 두 번이죠. 양약, 강약, 양약. 코드로 따지면 그대여 우리 같이, 그죠? 약, 강약, 양약, 강약, 우리 같이 이 두 번 되겠죠. 요것만 외우시면 셔플 리듬이 쉽진 않아요, 생각보다 strum도. 자, 그러면 그 다음에 어떻게 되냐? 자, 그 다음에 3번 손가락으로 4번 줄 7프렛에서 치시고 6프렛으로 slide down 하면서 이렇게 새끼손가락으로 3번 줄 4, 4, 6프렛까지 커버하면서 1, 2, 3, 4를 자유롭게 치시는 거예요. 치시고 다운 하면서 up 하면서 따우 따우 다다다가 되죠. 리듬을 잘 지키셔야 돼요. 따우 다다다 슬라이드 다운까지 리듬이 포함되는 거야. 따 따우 다다다. 자, 그리고 나서 또 6번 줄 6프렛 4프렛까지. 그러고 나서 또 4프렛에서 2프렛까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오른손 피킹 연습이 많이 필요하다고 보시면 돼요. 4번 줄을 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되니까. 자, 4번 줄을 굳이 딱 안 치셔도 4번, 3번 정도만 치실 수 있는 능력만 있어도 이렇게 해도 큰 지장은 없겠죠. 자, 이렇게 하시면 돼요. 다시 따우다다다 따우다다다 따우다다다. 다시 그러면서 마지막에 마무리 짓죠. 따우다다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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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다다 up down up. 자, 그럼 한번 해볼게요. 전주 부분은 자 B-7 잡으시고 한번 긁죠. 그대여 E7 그대여 그대여. 마지막 여기선 따우다다다 따우다다다 짝지죠. 그냥 전체 딱 끊어주죠. 빠 그다음 간주가 나가겠죠. 자, 그러면 그 간주 반주 부분을 이렇게 하고 노래 부분부터는 오늘은 우리 같이 걸어요 이 거리를 똑같아요. 밤에 들려오는 자작 노래 어떤가요? 오예 몰랐던 그대와 똑같아요. 난 우리 손잡고 알 수 없는 이 떨림과. 근데 쉽진 않죠.
이렇게 되겠죠. 계속 똑같습니다. 그러고 나서 노래 2절 끝날 때 대신 강약을 좀 조절할 필요가 있겠죠. 예를 들어서 봄바람 휘날리면 좀 더 봄바람 휘날리면 더 훨씬 크게 하면 되겠죠. 풍성하게. 자, 하지만 그 앞부분에 그대여 다치지만 조금 약간 톤을 약간 더 우리 낮게 잡는다고 생각하시고 하시면 돼요. 자, 그리고 이제 주의하실 부분은 어디냐면 그대로 다 똑같이 반복되는데 어느 부분에서 이제 그 바뀌냐면 61마디에 내 모습이 겹쳐 보여서 이제 좀 바뀌죠. 나도 모르게 저편에서 그대여, 여기서 내 모습이 겹쳐 보여 이렇게 되죠. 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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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p, 단, up, 단, up, 단, 쿵쿵 따다다다다다다 네죠. 다시 쿵쿵 따다다다다다다 여기 나오고. 자, 미안합니다. 하나 더 짚어야 되는데 53마디 해보시면 바람 불면부터 이제 바람 불면 울렁이는 기분 탓에 나도 모르게 바람 불면 저편에서 53마디 54마디에서 되죠. 따우다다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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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짜 으짜 다시 따우다다다 으짜 으짜 하면서 F#7 on A샵을 쓰겠죠. 다시 내 모습이 겹쳐 오 또 울렁 다시 거기 그 전부터 바람 불면 저편에서 그대여 내 모습이 자꾸 겹쳐 오 또 울렁이 이렇게 되겠죠. 모르 계속 해볼게요. 바람 불면 저편에서 그대여 내 모습이 겹쳐 둘 셋 하면서 여기서부터 아르페지오가 납니다. 아르페지오는 이렇게 잡으시고 B-7 5 4 4 5 3 2 1 셔플로 치면 돼요. 치고 쭉 늘어주면 돼요. 사랑하는 연인들이 많군요. 시작 말씀은 수 없는 친구들이 D add 9 흩날리는 벚꽃잎이 많군요. 자, 69마디 좋아요도 아까 F#7하고 똑같아요. 리듬이 쿵쿵 단 up 단 up 단 up 단 쿵쿵 짜가자 자가자자 봄바람 휘날리며 나오겠죠. 똑같아요. 똑같은데 이제 끝날 때 보시면 마지막에 73마디 쭉 돌다가 그대 그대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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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죠?
Up으로 끝나겠네요. 다시 끝나겠죠. 요거만 해주시면은 어렵지 않게, 의외로 설명할 게 별로 없어요. 근데 곡 자체는 곡을 워낙 잘 쓰셨고, 그리고 연주법도 사실 굉장히 뭐라 그래야 되나, 특이하면서 재밌죠. 굉장히 리드미컬하면서 정말 이렇게 간단하면서 재밌게 연주하기는 정말 그게 그거야말로 진정한 고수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. 참 좋은 곡이라고 생각해요. 아마 제가 앞으로 우리 대한민국 음악사에 계속 벚꽃 필 때면 항상 울려 퍼지는 곡이 되지 않을까가 아니고 이미 됐죠. 됐으니까 여러분들 벚꽃 피실 때마다 이 곡을 연주하시면서 즐겁게 연인과 가족과 좋은 시간 보내시기를 바람하지 않습니다. 고맙습니다.